PC 오래 쓰고 싶다면 PC 오래 쓰는 7가지 비법, 어렵지 않습니다. 그대로 따라만 하세요. 첫 번째, 업데이트 올리기. 윈도우와 브라우저를 최신으로 설정. 윈도우 업데이트, 자동 업데이트 켬. 크롬 엣지 지금 업데이트 보이면 바로 누르기. 두 번째, 백업 플러스 복구 연습. 백업은 되돌릴 수 있어야 진짜. 외장하드 한 개, 클라우드 한 개, 그리고 파일 한 개를 옛날 버전으로 직접 되돌려보기. 세 번째, 먼지 청소. 전원 뽑고 케이스 열기. 에어스프레이를 세워서 2, 3초씩 짧게, 펜은 손가락으로 살짝 잡고 불어주세요. 진공청소기로 내부 청소, 정전기 위험. 네 번째, 저장장치 건강검진. SSD, 하드 SMART 상태 확인. 경고나 이상 수치가 보이면 즉시 백업 후 교체 검토. SSD는 여유 공간 20% 남겨두면 건강합니다. 다섯 번째, 위험 사이트 차단. 엣지 SmartScreen, 윈도우 평판 기반 보호를 켬. 가짜 경고창, 위험 다운로드를 먼저 걸러줍니다. 여섯 번째, 전원 품질 점검. 서지보호 멀티탭, 가능하면 UPS, 정전 과전압에서 PC를 지켜줍니다. 일곱 번째, 암호 2단계 인증. 비밀번호는 길고 서비스마다 다르게, 가능하면 2단계 인증까지 켭니다. 기본기를 지키면 PC는 오래갑니다. 발열, 소음, 부팅 지연, 디스크 경고가 보인다면 지금 컴닥터에 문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도와드립니다.